2014년 3월 25일 날 네덜란드 헤이그에서 한미일 정상회담을 합니다. 여기 오바마가 앉고 여기 박근혜가 앉고 여기 아베가 앉았어요. 자, 이 사람이 뭐라고 하느냐? 박근혜 대통령님 만나서 반갑습니다. 뭐예요? 당신이 전제 조건을 걸고 그거를 해결하지 않으면은 나랑 안 만난다고 지금까지 버텼는데 결국 이렇게 왔네. 그 얘기죠. 자, 오바마는 뭐라고 하느냐? 오늘 우리 3국 정상들은 한미일의 공동군사작전 그리고 MD 이것을 어떻게 심화 발전시켜 나갈 것인지를 논의할 것이다. 이랬어요. 박근혜는 뭐라고 했느냐? 한미일 공조가 중요하다. 뭐예요? 한미일 군사 일체화, 한미일 MD를 여기서 합의를 한 거예요. 자, 이 한미일 정상회담에서 두 가지 결정을 합니다. 첫째는 한미일 국방회담, 한미일 DTT라고 영어 약자로 쓰죠. 한미일 국방회담을 4월 중에 개최한다 이거예요. 한미일 국방회담이 뭐냐? 첫째, 한미일 3개 나라의 국방부 차관보 급이 수석대표로 참석하는 거예요. 굉장히 높은 그런 기구죠. 둘, 한미일 3국의 군사 협력과 관련한 지침을 여기서 만들어요. 셋, 그리고 이 지침이 이행되는 것을 여기서 감독해요. 뭐예요? 한미일 군사 일체화의 컨트롤 타워죠. 2008년 MB정부 1년 차에 이게 만들어지고 해마다 계속됐어요. 그런데 박근혜 당시 대통령과 아베 일본 총리가 대치하던 2013년에는 이걸 한번 걸렀어요. 이것을 다시 재개한다. 이것을 결정하는 거예요. 두 번째는 뭐냐? 한일 국장급 협의를 한다는 거예요. 뭐를 위한? 위안부 문제 해결을 위한. 자, 위안부 문제가 해결돼야 한일 정상이 만난다. 그리고 그 이유를 한다. 이게 박근혜 당시 대통령의 정책이었어. 그런데 위안부 문제가 해결 안 됐어. 그리고도 한일 정상이 만났잖아요. 할 말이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부터 해결해 나간다. 위안부 문제 해결을 위한 한일 국장급 협의 시작. 자, 이런 한일 국장급 협의가 4월부터 열리기 시작했어요.
2014년 4월부터 2015년 1월까지 6차례에 걸쳐서 한일 국장급 협의가 열립니다. 아무런 진전이 없어요. 왜? 미국이 이미 아베의 손을 들어줬기 때문에 그 사람이 움직일 까닭이 없는 거죠. 2015년 1월까지 진전이 없어요. 2015년 2월 27일 웬디 셔먼 미 국무부 정무 담당 차관이에요. 미 국무부에서 서열 3위. 이 사람이 워싱턴의 어떤 기구에서 연설을 해요. 뭐라고 하느냐? 1. 한국과 중국이 일본하고 위안부 문제를 두고 다투고 있다. 2. 어떤 정치 지도자도 과거의 적을 비난함으로써 값싼 박수를 받을 수 있다. 그러나 그러한 도발은 진전이 아니라 마비를 초래한다. 이거예요. 자, 여기서 어떤 정치 지도자가 누구예요? 박근혜 당시 대통령이죠. 과거의 적은 일본이에요. 이 일본을 비난하는 게 뭐겠어요? 이 위안부 문제 강제로 그렇게 천인공노할 만행을 했다는 것을 인정하고 사과하고 그렇게 하라는 거죠. 그렇게 말하는 것은 도발이라는 거예요. 도발. 미국에 대한 도발. 왜 이런 얘기를 이때 했을까요? 이틀 후에 3월 1일이에요. 3.1절 기념사에서 박근혜 당시 대통령이 또 아베를 세게 비판할까 봐 미리 쐐기를 박은 거예요. 입을 막은 거죠. 3.1절 기념사에서 박근혜 당시 대통령이 그냥 넘어갑니다. 해마다 했던 그냥 보통의 그런 말을 하면서 그냥 넘어가요. 이때부터 기가 완전히 꺾입니다. 2015년 4월 27일 미국과 일본이 일본의 집단적 자위권 보유를 합의하고 그걸 발표하지요. 청와대가 아무 말도 못합니다. 그리고 2015년 6월 11일 날 박근혜 당시 대통령이 워싱턴 포스트하고 인터뷰를 합니다. 거기서 무슨 얘기를 하느냐? 1. 한일 국장급 협의에 상당한 진전이 있다 이거예요. 그래서 위안부 문제 타결이 임박했다 이거예요. 어떠한 진전도 없었거든요. 그런데 진전이 있다는 거예요. 왜 이런 거짓말을 할까요? 선 위안부 문제 해결 후 한일 밀착 이렇게 조건을 걸었는데 이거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거는 해야 돼. 그러니까 뭐예요? 이게 해결되고 있는 것처럼 꾸며대는 거예요. 자, 이제 해결이 돼 나가기 때문에 일본을 못 만날 이유가 없다. 이렇게 논리를 만들어 가지고 6월 21일 윤병세 당시 외교장관이 일본을 갑니다. 박근혜 정부 최초의 외교장관의 방일이죠. 자, 그리고 6월 22일 한일 국교 수립 50주년 기념일이에요. 이날 한국의 일본 대사관, 일본의 한국 대사관에 여기는 박근혜 당시 대통령이, 여기는 아베 일본 총리가 참석을 하는 거예요. 분위기를 돌리는 거죠. 자, 그리고 그해 11월 3일 한일 정상회담이 열려요. 그 며칠 전에 10월 29일 날 박근혜 당시 대통령이 일본의 아사히 신문하고 인터뷰를 합니다. 뭐라고 하느냐? 올해 안에 한일 위안부 문제가 해결되길 간절히 바란다. 이러이러한 원칙들이 여기에 반드시 포함돼야 된다. 이걸 강조하는 게 아니고 올해 안에 해결돼야 된다 이거예요. 자, 시한을 정했어요. 그러면 협상이 돼요? 그 시한이 가기 전에 상대방이 무릎 꿇고 나온다. 그것을 아는데 협상이 안 될 거 아니에요. 공개적인 항복 선언을 한 거죠. 자, 11월 3일 날 한일 정상회담이 열렸어요. 그리고 그해 12월 28일 날 서울에서 한일 외교장관 회담이 개최됩니다. 거기서 이른바 한일 위안부 합의가 나오는 거예요. 자, 끝나고 기자회견을 하는 거예요. 기시다 후미오 일본 외상이 회담 결과를 발표합니다. 1. 뭐냐? 위안부 문제는 당시 군의 관여하에 다수의 여성의 명예와 존엄에 깊은 상처를 남긴 문제로서 이러한 관점에서 일본 정부는 책임을 통감한다 이거예요. 자, 일본 정부가 책임을 통감했어요. 그런데 조건이 있어요. 이러한 관점에서, 어떤 관점이에요? 군의 관여하에. 어떻게 관여했는지가 없어요. 일본군, 일본 정부죠. 일본군, 일본 정부가 식민지 여성을 강제로 끌고 가서 감금하고 성노예로 짓밟았다. 이런 얘기를 쓰지 않았어요. 자신들의 잘못을 인정한 게 아니에요. 잘못을 인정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책임을 통감한다. 이것은 거짓말이죠. 아베 내각 총리 대신은 일본국 총리 대신으로서 다시 한번 위안부로서 상처를 받은 분들에게 마음에서 나오는 사죄를 표한다. 자, 잘못을 인정하지 않았는데 무슨 사죄를 한다는 거야. 이것도 거짓말이죠. 자, 2. 일본 정부 예산에 의하여 전 위안부 분들의 명예와 존엄을 회복하고 마음의 상처를 치유하는 사업을 한다. 이거예요. 자, 일본 정부의 예산이죠. 이것을 가지고 누가 그러한 사업을 하는 거예요? 한국 정부가 하는 거예요. 일본 정부가 책임을 지는 거 아니에요. 책임은 한국 정부가 지는 거예요. 자, 3. 이번 발표를 계기로 위안부 문제가 최종적이고 불가역적으로 해결되었음을 확인한다. 자, 잘못을 했어. 이것을 해결하는 방법이 뭐예요? 원칙이 있죠. 첫째, 잘못을 인정하고 사과하고 배상하는 거예요. 잘못을 인정하지 않았죠. 사과도 하지 않았죠. 배상도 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최종적 불가역적으로 해결됐다. 이거예요. 그러면서 유엔 등 국제사회에서 앞으로 상호 비방을 자제한다. 위안부 얘기 가지고 국제사회에서 이제 말하지 말라 이거예요. 그리고 일본 정부 예산은 10억 엔으로 한다. 이거예요. 자, 위안부 문제를 하나도 해결하지 않고 최종적 불가역적으로 해결됐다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른바 한일 위안부 합의가 나옵니다. 해서는 안 될 합의를 하는 거죠. 자, 이제 거칠 게 없어졌어요. 그로부터 1년이 지난 2016년 11월 23일 한일 군사정보보호협정 지소미아라고 이렇게 영어 약자로 쓰죠. 한일 군사정보보호협정이 체결됩니다. 당일 우리 국방부 장관이 서명했어요. 일본은 국방부 장관이 아니라 주한 일본 대사가 서명했어요. 서로 급이 안 맞죠? 우리는 국방부 장관이 하는데 일본은 주한 일본 대사가 했어요. 왜 이랬을까요? 일본에서 그 사람들 국방부 장관이 비행기 타고 서울에 와서 서명을 하는 그 시간도 불안한 거야. 빨리 한 거야. 왜 이렇게 서두를까요? 10월부터 당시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하는 국민 촛불이 막 들불처럼 일어가지고 매일매일 확산되고 있었거든요. 언제 날아갈지 모른다. 그러니까 빨리 하자 해서 한 거예요. 이렇게 서명을 하고 서명한 날 발효를 하는 거예요. 자, 한일 군사정보보호협정이 뭐예요? 양국의 군사정보를 서로 교환하는 거잖아요. 첫째는 우리의 군사정보가 일본으로 넘어갑니다.
한반도 재침 야욕을 가슴에 품고 호시탐탐 그날을 기다리는, 그날을 준비하는 그런 일본에게 우리의 군사 정보가 넘어가요. 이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죠. 둘, 한미일 MD가 완성됩니다. 이제 실시간으로 한국이 일본에게 군사 정보를 넘겨줘. 한미일 MD의 완성. 우리 한국이 미일 MD의 최전방이 되는 거예요. 이때부터 중국은 자, 한중 경제 협력이 확대돼. 그래서 한국의 돈이 많아지면은 그 돈이 미일 MD, 한미일 MD를 강화하는데 사용될 수 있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자, 2017년 3월 10일 헌법재판소에서 박근혜 탄핵 심판을 하는 날이에요. 이날 탄핵되는 게 거의 확실해. 그 직전에 3월 6일 날 미국이 자기들 수송기에다가 사드의 핵심 장비를 싣고 오산 미 공군기지에 도착합니다. 그래서 그것을 인근의 미군 부대로 옮겨요. 탄핵 전에 갖다 놓는 거죠. 자, 그리고 2017년 5월 9일 대통령 선거 날이죠. 그 13일 전에 4월 26일 날 미국이 이 사드 장비를 성주의 골프장이에요. 그때 골프장 거기다가 갖다가 배치하고 그 직후에 그것을 가동하기 시작합니다. 한미일 MD가 작동을 하는 거예요. 본격적으로. 자, 이렇게 미국이 강요하고 박근혜가 굴복하면서 한미일 MD가 완성되고 한미일 군사 일체화가 가일층 확대 강화됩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